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저한테 이제 이것저것 여러가지 맡겨주신 형님이신데, 잠깐만, 합성거리가 얼마나 있나? 아, 300개 정도? 아, 요 정도면은 뭐 일단은 할만한 상황이고, 얘도 일단은 그렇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이제 고급 이상부터 한번 좀 해보도록 할 거고요, 형님. 수호성을 좀 해달라고 했는데, 와, 야, 근데 이건 좀 고민 좀 되겠다, 형들. 아, 지금 본주님이 이거 수호석이 90개 있거든요? 이거 뭘 가야 되냐? 지금 작업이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이야. 이거 아무것도 안 돼 있으니까 오히려 더 난감한데? 일단 이거 좀 가자. 여기 이거 4개랑 여기 포크 이거까지 한번 해보자. 오케이, 좋고. 온 설정 해주고, 여기 명중 데미지 좀 갈게요. 2개 털게요. 4번이랑 6번 털고, 아, 까비. 2번 얘기 나왔네요. 다시는 안 믿는 걸로 하고요. 탈락. H형 1번. 아, 탈락. 행복한 시간형이 5번. 성공. 자, 일단은 뭐 행복한 시간님이 뚫었고요. 자, 요거 가겠습니다. 명중. 이건 2번, 3번 갈게요. 오케이, 좋아요. 3번 안 가도 됐었고. 데미지는 뚫어줘야 되는데, 잠깐만요. 명중을 다 뚫고 시작을 하자, 그냥. 자, 가운데 갑니다. 5번 가고요. 오케이. 자, 요거 1번 가고요. 아니면 2번 갈게요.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4번 먼저 간 다음에 안 되면 5번. 아, 까비. 1, 2, 3번 어떤 겁니까? 마신형이 1번이래요. 아우, 까비. 호징이 형이 2번 얘기하셨고. 아우, 가운데였구나. 까비, 까비. 자, 요렇게 명중만 딱 깔끔하게 해놓자. 요거 데미지 이거 가자. 이거는 3번. 안 되면 6번 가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잘 뚫었고, 이제 아툰인데 데미지를 먼저 갈게요. 이거 가운데 같은데. 아씨, 1번 갑니다. 아우, 까비. 자, 2, 3, 5, 6, 7. 어떤 거죠? 2, 3, 5, 6, 7. 흥국이 형이 7번. 아우, 까비고. 종만이 형이 6번 가셨고요. 아우, 아니네. 야, 이거 잘해야 되는데. 동규 형 3번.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이제 밑에 쪽으로 갈게요. 이건 내가 그냥 뚫었으면 좋겠다. 2번 갈게요.
오케이, 좋구요. 이거까지겠는데 최대 3트인데 1번 가고요. 오케이, 좋았어요. 데미지까지 뚫어버리자 그냥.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이니까 1번 갈게요. 아우, 까비. 예, 본주형 일단 90개로 굉장히 야무지게 작업을 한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정도면은 스펙을 꽤나 많이 했습니다. 잘 된 편이라고 생각이 들고, 자, 이제 합성을 좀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변신부터 고급 이상 싸그리 다 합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이게 보상이 있네요, 형님. 뭐 포인트 이번에 받으셨나봐. 영웅도전을 진행할 건데, 본주님 뭐 이거 가는 개수 혹시 뭐 원하시는 거 있나요? 본주 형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게요. 이거 몇 개씩 갈까요, 형님? 2개 확인입니다. 자, 본주님이 2개씩 가달라고 하셨고요. 오른쪽 좋아요. 오른쪽 안 나오고요. 영웅 성물 좀 나와야 되는데, 이 형 나와야 돼. 아, 역시 영웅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나와라 제발. 와, 어렵습니다. 다시 2개. 이번엔 나왔겠죠? 자, 8번을 조져버렸고요. 자, 이거 일단 없으신 것 같고, 마지막 try인데 나와라. 와, 징그럽다 씨. 아니, 너무 안 나온다 진짜 인간적으로 형들아. 어? 아니, 적당히 안 나와야 되는데 너무 안 나와. 자, 계속 2개씩 갈게요. 중간에 개수 바꾸고 싶으시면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나왔지? 그렇지. 왼쪽에서 이프리트 하나 가져가고요. 아, 변신은 3개씩 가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본주님. 괜찮아요. 일단 하나 나와가지고 맥은 뚫렸고, 솔직히 변신 쪽이 좀 메인이긴 하지. 다시 마지막 2장 깝이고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변신입니다. 근데 본주님 변신은 3개씩 가달라고 하셨거든요. 가볼게요. 3개씩. 아, 또 안 나오고요. 이번엔 나오죠. 안 겹치면 거의 나오는 건데, 마지막 3트거든요. 아, 진짜 안 나온다. 자, 변신 9번 녹았습니다. 아니, 실화냐 이거 진짜로? 아니, 확정보상만 주냐 영웅은 요새 장난이 아닌데? 오케이, 일단은 그래도 마지막에 하나 쳤어요. 자, 고대 펭귄 나왔고, 나온 카드가 그래도 꽤 많아요. 꽤 많이 있는데 일단 전부 다 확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커츠 컬렉션이고요. 축하드리고요, 형님.
커츠 컬렉은 좋죠. 물방 3까지 기가 막힙니다. 자, 이프창도 아까 컬렉이었고요. 근거리 명중이랑 공속 2퍼, 자, 머미로드 있는 거, 이프리트 있는 거, 오웬 그린 있는 거, 고대 펭귄 있는 겁니다. 자, 이러면 없는 거였구나. 야, 근데 이 형 대박이다, 형들. 아니, 이게 내가 그냥 중복 2장인 것만 봤는데, 아니 드슬 하나로 중복이 2장인데 심지어 88레벨이네? 90을 찍은 것도 아니고. 와, 이게 뭐냐? 대박이다, 진짜로. 자, 일단 전인 도전은 되는 상황이고 성물은 끝났으니까 전인 도전 간 다음에 신화 변신 도전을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본주님이 지금 얘기를 하시는 게 TJ 때만 번개가 졌대요. <laughs> TJ 때만 번개. 아, 그러니까 이력 남길 때는 조지고 TJ 돌려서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이력 남기고 또 TJ로 드슬 뽑고 또 이력 남기고 TJ로 드슬 뽑고 이렇게 하셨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잠깐만, 실패 이력이 2번인데? 실패 이력이 2번이면은 자연빵 합성으로 드슬도 나왔다는 거 아니야? 아, 지금 인형이구나. 죄송합니다. 한 대 맞을게요. <laughs> 아, 지금 인형 보고 있었구나. 잡소리 그만하고 누릅니다. 아, 근데 본주 형도 지금 이제 카톡으로 답변이 왔는데 자연빵으로 드슬이 하나 나왔대요. 그게 시작이었대. 근데 솔직히 뭐 인형 같은 경우에는 본주 형님이 요정이라서 지금 얼려 나올 거 아니면은 그냥 이력이 낮긴 낮거든요. 그죠? 자, 일단 눌러보겠습니다. 3, 2, 1 갈게요. 색깔 좋은데? 까비. 근데 어차피 원거리 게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오히려 좋고요. 자, 이제 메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주 형님의 신화 도전입니다. 신화 도전. 첫 도전이시고 전설 이력은 4번 있으시네요. 첫 신화 도전. 솔직히 신화는 그냥 나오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일단 눌러보겠습니다. 신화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깡통 신화 탄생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단거 형님이 신변 나오면 캐릭 사신다고. <laughs> 깡통 신화가 되느냐 아니면 그냥 이력이 남느냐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3, 2, 1 갑니다! 결과는 아우, 야, 아깝다 씨.
아, 까비. 너무 신화가 빨리 보였다. 아, 아쉽네요. 네, 형님 오늘 이렇게 또 저한테 신화 변신 도전을 맡겨주셔서 예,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요 친구는 뭐 솔직히 예, 과금을 안 하시는 거면 무조건 그냥 박아놓는 게 맞기는 맞는데, 요거는 제가 그냥 두고 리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인 맡겨주셔서 감사했고요. 들어가 볼게요. 감사합니다.